반갑습니다. 우리는 디자인어스 필름 시공팀입니다. 고객에게 필름 시공 의뢰가 들어오고 사전에 필름 붙일 곳을 확인하기 위해서 고객의 집을 방문했죠. 시공 의뢰는 세들어 사는 집이니만큼 주방에서 가장 보기 싫은 하부장만을 부탁하셨고 거기에 더해 문짝 정렬 위치 수정 복원을 요청하셨습니다. 저희는 사전 방문 시 필름 샘플북과 이제껏 시공해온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고객이 보다 후회 없이 컬러를 고르실 수 있게 도와드리면서 필름 필요 수량을 체크하고 현 하부장의 상태를 동시에 체크하죠.
시공 내역은 하부장 복원, 필름 시공 및 문짝 위치, 정렬, 경첩 부분 수리, 작업 인원 두 명, 작업시간 세 시간 이내, 시공금액 삼십만 원. 바로 붙이면 우리 필름도 모두 다 떠버리는 상황. 예전 사시던 분께서 시트지가 뜨고 갈라지고 벗겨지니 실리콘과 글루건으로 이리저리 붙여둔 문짝들이 많았지. 그래도 다행히 강력본드가 아니라서 수월하게 밑작업에 들어갔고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작업을 완료했어.